자, 우리가 배운 게 실수배까지 배웠는데 여기에 지금 실수배를 연결해야 되는 개념이 있어. 그거를 지금 우리가 찾아봐야 되거든. 보세요. 어, 먼저 여기의 길이가 사라고 했고 여기의 길이가 육이라고 했어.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긴 지금 중점이래. 여긴 중점이고 그 다음에 여 P가 P가 지금 뭐 하냐면 얘들아, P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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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씨 위의 점인데 이거 지금 움직이는 동점이니까 어디 있는지 몰라. 어디 있는지 몰라. 그런데 어떻게 됐느냐? 피엠이랑 요 피엠 벡터랑 그 다음에 피디, 아, 피디 벡터 요 두 벡터를 더한 벡터와 그 다음에 요 엔씨 벡터가 서로 평행이래. 자, 일단 여기 평행이란 말 우리가 배운 건 딱 개념 뭐밖에 없어. 세 글자. 이거 실수배야. 이거 결국엔 실수배로 풀어줘야 되거든. 그러면은 지금 우리는 피엠 벡터랑 피디 벡터랑 평행이다. 엔씨 벡터가. 그럼 질문 하나 더. 얘들아, 당장 보시면은 요 벡터랑 요 벡터는 일단 방향이 어때? 평일지언정 방향은 반대여야 돼. 방향도 같아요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봐봐. 지금 너희 눈에 요 벡터랑 요 벡터랑 요 벡터를 더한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방향은 요쪽이지. 그치? 그리고 지금 엔씨 벡터는 요쪽 방향이잖아. 그러니까 시점에서부터 종점까지를 우리가 방향을 잡았을 때 얘네들의 방향은 서로 지금 반대야. 무슨 말 뜻인지 돼? 자, 그러면은 방향이 반대하면은 실수배를 했을 때 그 실수배는 양수가 아니라 음수가 돼야 돼. 그거까지 돼야 돼. 자, 그러면은 태연아 같이 봐라. 자, 그러면은 이때 요 피엠 벡터랑 피디 벡터랑 그 다음에 요 엔씨 벡터랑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문제에서 K를 썼나? K가, K, 어, K가 있네. 아, 피씨의 길이를. 오케이. 그러면은 우선은 우리가 요거를 뭐라고 할까? 뭐 L이라고 하자. L 실수배라고 할게. 그래서 요 L은 지금 우리가 실수배인데, 실수인데 어떤 거야? 영보다 작은 실수야. 왜? 서로 방향이 반대니까 방향을 같아지게끔 하려면은 방향을 바꿔줘야 돼. 음수의 개념으로. 그 다음에 길이를 늘리거나 줄이면 되는데 늘리거나 줄이는 것에 있어서는 우리가 식을 조금 더 정돈을 더 해보셔야 돼. 자, 문제에서 또 힌트를 준 게 있어. 누구의 길이? 피씨의 길이를 K라고 한다 그랬어. 그럼 피씨. 자, 피씨 요 선분의 길이. 요 선분의 길이를 K라고 하자. 요 길이를 그러면은 일단 길이를 K라고 하자. 자, 이전에 쌤이 문제 풀던 중에 너희들 요런 문제 있어. 앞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요렇게 있어서 요 격자 있었던 문제 우리 했었던 거 있었지? 그럼 요거 기본 벡터 잡아서 문제 풀어달라고 했었었거든요. 자, 그래서 요 문제도 우리가 기본 벡터를 좀 잡아서 문제에서 나와 있는 요 벡터들 기존에 있던 벡터들이 아니라 새롭게 우리가 설정한 벡터들로 다 표현해 줄 수만 있으면 돼.
됐어요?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문제 풀던 거에서 우리가 실수배 개념을 적용해서 풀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 벡터를 잡을 건데 거기에 기본 벡터를 요렇게 잡자. 어, 지금 시점을 잡았을 때 어디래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를 잡을게요. 여기를 시점으로 잡아서 얘들아, 여기서부터 요 벡터, 요 벡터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 벡터, 요 두 벡터를 기본 벡터로 잡아버릴게. 그래서 요 벡터를 그냥 편하게 A 벡터라고 하고 요 벡터를 편하게 B 벡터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눈에 보고 있는 요 피엠 벡터랑 그 다음에 피엔, 피디 벡터랑 그 다음에 엔씨 벡터를 전부 다 에이비로 표현해 버릴 거야. 어, 표현이 돼야 돼. 됐죠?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서 피씨까지의 길이가 얼마라고 했어, 얘들아? K라고 했거든요. 그 다음에 C에서부터 B까지 거리는 얼마야, 얘들아? 육이라고 했거든. 대체 그럼 뭐야? 요 A 벡터의 크기랑 그 다음에 여기서 피씨 선분의 길이랑 결국엔 육 대 K라는 비율 관계를 설명할 수가 있어. 그럼 무슨 얘기니? 피씨 벡터도, 아, 피씨 벡터가 되든 아니면 씨피 벡터도 A 벡터를 가지고 표현할 수 있는 실수배 개념이야. 자, 요 얘기 다시 한번. 쌤이 요 실수배 개념에서 했던 얘기 중에 또 하나가 뭐 있었냐면은 평행 실수배 하나 더 있었지. 개념 하나 더 있었지. 평행과 실수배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 뭐 있었지? 몇 개의 점이? 세 개의 점이 한 직선에 있다. 그럼 보시면은 이 세 점 다 지금 한 직선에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실수배로 표현 다 가능하다고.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그러면은 요 벡터를 지금 이제 잡을 거야. 요렇게 C를 시점으로 잡는다 했으니까 그래서 씨피 벡터와 또 누구? 다시 한번 씨비 벡터. 얘가 평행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평행이니까 또 실수배로 표현할 수 있는데 얼마만큼의 실수배를 가져오느냐? 얘네들의 길이의 비율만큼을 가져오셔야 돼. 씨피 벡터의 크기 대 씨비 벡터. 자, 요 두 벡터.